아, 그게 재밌니?
네, 엄청 엄청요. 완전 재밌어요.
나이스. 드디어 발톱에 있는 때를 빼냈어.
아, 아휴, 참나. 어머, 뭐야? 다음 거 안 보니? 에?
엄마도 보고 있었어?
아이, 뭐, 아, 음. 공부해라. 음. 어? 응? 응? 엄마도 꼬밍이야. 그만 봐.
아, 나 아직 본 지 얼마 안 됐는데.
그런 거 보지 마. 나쁜 거야.
아니야, 이거 나쁜 거 아니야. 좋은 말도 해주고 가끔은 교육적인 것도 해.
들어보니까 이상한 말도 쓰더만. 시끄럽고. 보지 마.
뭐해?
아, 놀래라. 엄마인 줄 알았잖아.
내가 아직도 꼬밍이로 보이니? 언니, 언니!
오늘이네! 너 또 뭐 보니?
민설, 위창, 더할 가.
아, 그래. 그것만 봐. 그 채널은 괜찮아.
네!
지금부터 딱 한 시간만 봐.
여섯 시까지. 네! 빨리 빨리.
자, 이제 그만 봐.
에? 아, 방금 보기 시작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?
무슨 소리야. 벌써 한 시간 지났어.
에?
너 오늘 숙제 다 완료하면 그때부터 유튜브 볼 수 있게 해줄 거야.
네네. 오늘 언니가 열두 시부터 라이브 한다고 했으니까 그 전까지 숙제를 다 끝내는 거야. 좋았어! 다 했다! 엄마, 저 다 했어요! 어제 떡볶이만 같이 먹었어. <laughs> 저 연예인 안 해도 되니까.
어? 딸, 너도 해봐. 응?
어? 뭐를?
유튜브 우리 딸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엄마가 팍팍 밀어줄게.
내, 내가?
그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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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찍어줄게. 자, 하이, 큐!
어제 발랄이랑 떡볶이만 같이 먹었어도 저 이 힘 다시 가져가도 되니까 연예인 안 해도 돼요.
그래. 세상에 쉬운 일은 없는 거야. 휴지통.
엄마 너무해!
아, 시끄러. 아이, 걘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니? 아우, 소리 좀 줄여.
네.
더 줄여!
잘 안 들리는데 그럼.
뭐야? 오, 세상에.
오라버니.
오라트가 터졌습니다.
뭐야, 엄마가 보는 게 더 시끄럽구만.
오, 너무 잘한다. 세상에, 호, 장난 아니다, 너.